다시 부른다. 18번, 2번, 19번, 3번, 20번, 3번, 21번, 1번, 22번, 4번, <clears throat> 23, 2, 2, 24, 5, 25, 5, 26, 3, 27, 3.
2요? 네.
미안, 5.
아, 깜짝이야.
미안. 28, 5, 29, 1, 30번 4, 31, 5, 32, 3, 33, 2, 34, 3. 어디서 막 슥슥 소리가 막 잘 나네. 35, 4, 36, 3. 고원아, 너무 세게 하지마. 무서워. 37, 1, 38, 5,
아,
39, 4, 41, 41, 42, 1, 2. <clears throat> 마지막 3개 5, 5, 3. 자, 듣기 다 맞았다 치고 한번 점수 내보세요.
듣기 몇 점이죠, 쌤?
듣기 몇 점인지 모르는데 3점짜리가 몇 개 있는지 모르잖아. 너가 틀린 거 해가지고 100점에서 빼면 되잖아.
아, 오.
과연 1, 2등급은 몇 명이나 있을 것인가? 야, 벌써 2월이야, 알지? 곧 3모야.
와.
3등급만 올리자. 야, 희원아, 요즘에 성보 사람 모자라냐?
네.
우리 학원 예비고일 애들 4분의 3이 다 성보야.
아, 근데 저희 학교 저도 9학년 그 애들 남자애들 거의 다 통보가지고 저도.
응? 성보가 많이 안 쓰나 봐, 사람들이. 일찍 안 가.
어.
16,
현미 잘 봤어? 3등급? 잘했어.
네.
이번엔 3모 때는 2등급 맞자?
15, 20,
현민아? 응?
네. 그 뒤에 부분은 다 틀린 건가요? 아, 근데 일단은 한 번으로 다 찍었는데 일단 네.
일단 100점에서 내.
네.
요즘 어쩔 수 없지. 뒤에 거 다 맞았다 치고 내봐.
네?
뒤에 거 다 맞았다 치고 내보라고.
아니, 그래도 그건
그거 너가 용납이 안 돼?
네.
그래.
이거 하나 2점이죠. 그 하나 네.
점수 안 써있으면 2점.
사고 났는데 이 청구도 모르는
이거 열심히 안 풀었나 보지. 일단 내봐.
단어를 모르겠어요.
빨리 내봐, 점수. 원래 100 맞아요?
네?
영화야? 뭐지? 할 수 있어. 방학 때 열심히 했으니까.
네.
내 말은 죽어도 안 듣고 단어장 안 샀지만.
아, 그 대신에 1등 왜
그래. 저는
네. 네? 아, 네.
이건 내 점수가 아니야.
하하.
왜 이렇게 많이 틀려, 이 새끼야.
아, 그러게요.
너 대충 풀지, 모의고사.
아니요? 아, 그 30번 때 풀면서 30번 때 두 문제 정도 풀면서 잠깐 졸기는 했었는데요. 아, 아, 잠을 덜 자서.
잠이 오냐? 어? 이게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잠이 오겠냐? 그건 네가 마인드셋 문제야. 누나, 씨. 분발해야 돼. 이제 진짜 산모 한 달 좀 남았어.
저 70점.
그거 다 틀렸는데도 70이야?
네.
<gasps> 진짜?
아니 근데 뒤에 문제는 그래서 한 두 문제 맞아가지고 4번 다 들어.
이야, 많이 늘었는데?
앞에 뭔가 이제 그 앞에 부분은 그래도 예, 다 해가지고
오. 드디어 이제 영어에 깨달음이 온 건가?
근데 뒤에 부분은 아직 잘 못해가지고
잘했어.
푸는 거랑
그런데 이거 언제적 네?
응.
예, 이거 언제적 모의고사예요?
언젠가. 어? 자, 같이 보자. 많이 틀린 거.
원래 28번이 어법 문제예요.
옛날엔 그랬어.
아,
얼마나 옛날
이거? 2016년 거.
왜 갑자기?
응? 왜냐면 너네가 최근 건 다 풀어봐가지고 옛날 걸 했어. 너네 처음 보는 문제들. 21번 틀린 사람. 손. 21번, 22번, 23번, 24번, 24번.
21번.
목표면제 틀리면 안 돼. 25번, 28번. 그래. 어법은 뭐. 18, 29, 30, 31, 32. 방금 들었지 않았어?
아, 그 연습.
그래? 32, 33. 오우, 30번대. 34, 35, 6, 7, 8.
네.
이거 다 너네 해석식 숙제 내줄 것들이야.
네?
네?
39, 40. 아, 벌써 7문제 해석 숙제 당첨.
대박이네.
아, 근데 어차피 문법이랑 독해 숙제 없는데 뭐 이거 뭐 해석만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
해석이 제일 오래 걸리는데요.
저 해석이 개오래 걸리는데.
개가 뭐야? 쌤이 개야?
아니요?
자, 28번 봅시다. 자, why do you often feel that others are paying more attention to us than they really are? 우리는 왜 딴 사람이 우리한테 관심을 갖는 것보다 왜 걔네들이 우리한테 더 관심을 갖고 있다고 종종 느낄까? The spotlight effect means seeing ourselves as center stage, thus intuitively overestimating the extent to which others' attention is aimed at us. 자, 이러한 스포트라이트 효과라는 거는 우리 자신을 무대의 중앙에 있다고 보는 걸 의미하는데, 따라서 intuitively, 직관적으로 어떤 정도를 과대평가합니다. To 앞에 자르고 그 정도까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이 is aimed at us, 우리한테 목표가 되어 있는 중이라고 그 정도까지 과대평가한다는 거죠. 1번을 뭐 물어보는 거예요? To which. 발음이 꼭 트위치 같네.
전, 전체 속도가 100번이면
트위치 그거 하지 않았냐? 섭 종료하지 않았냐?
아,
트위치 끝났다고 막 하지 않냐?
맞아.
뭐라고 번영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관계
뒷문장 뭐?
완전.
완전. 뒷문장 주어 있나요?
Others attention.
그다음 목적어 있나요?
목적어 아,
us 다 있죠. 완전하죠? 그러니까 맞는 거. 여기 왜 전치사 to 썼니?
완전해가지고서.
아니, 왜 전치사 to 썼냐고.
아, to the extent.
그렇죠, 그렇죠. 그거까지 알아야 돼. 선행사가 extent잖아. 그건 to the extent한 무슨 뜻이었지? 어느 어느 정도까지였죠.
어느 정도.
그죠? 그것 때문에 to 쓴 것까지 알면 너무 좋겠습니다. Timothy Ross explored the spotlight effect by having college students change into a sweatshirt with a big popular logo on the front before meeting a group of peers. 로스는 이 스포트라이트 효과를 탐구했습니다. have가 여기서 사역동사죠. 그쵸? 시킴으로써 대학교 학생들이 어떤 sweatshirt처럼 우리가 얘기하는 그 맨투맨이에요. 오케이? 맨투맨은 조금 약간 콩글리시는 아니지만 잘 안 쓰고 sweatshirt입니다. Sweatshirt, sweatpants. 우리가 얘기하는 그 추리닝, sweatshirt. 를 입음으로써 큰 유명한 인기 로고가 그들의 peer, 어떤 동료생들 그룹을 만나기 전에 앞부분에 인기 있는 큰 로고가 박힌 맨투맨 티로 갈아입게 만들었다는 거죠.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원형 부정사 쓴 거 맞죠? 그치? 잘 모르겠으면 거기다 엉덩이 그리고 사역동사라고 써놓으시면 되겠네. Nearly 40% of them were sure the other student would remember what the shirt said, but only 10% actually did. 거의 그들 중 40%가 다른 학생들이 그들의 셔츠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를 기억할 거라고 확신했지만 실제로는 단지 10%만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were는 동사니까 수태 시제만 보면 되죠. 근데 여기는 주어가 뭐죠?
Them.
복수죠?
네.
그러니까 were 쓰는 거 괜찮겠네요. 그죠? Most observers did not even notice that the students changed the sweatshirt after leaving the room for a minute. 자, 심지어 <clears throat> 대부분의 이러한 관찰자들은 뭘 알아채지도 못했냐면 학생들이 몇 분간 방을 떠난 후에 이러한 맨투맨 티를 갈아입었는지조차 알아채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that은 접속사죠. 접속사 that 나오면 뭐랑만 비교하면 된다?
What?
What이랑. That 다음엔 어떤 문장?
완전.
That 다음에는 완전, what 다음에는 불완전.
완전.
그 다음 여기서 that이니까 주어, student, 동사, 목적어 다 있죠?
Changed. Sweet.
그러니까 what이 아니라 that이 맞는 거죠. In other experiment, even noticeable clothes such as a t-shirt with a singer Barry Manilow on it, provoking only 20% of observers to notice, far fewer than the 50% estimated by the students sporting the 1970s surf rock singer on their chests.
자, 또 다른 실험에서는 심지어 알아차릴 수 있는 눈에 띄는 옷, 뭐와 같은 거냐면 베리 같은 어떤 유명한 가수가 티셔츠에 박혀있는 그런 알아차릴 수 있는 옷이가 주어죠. 맞습니까? 그럼 동사가 필요하니까 provoking이 아니고 provoke라는 복수 동사로 바꿔야 돼요. provoke가 뭔 뜻이죠? cause죠. 불러일으키다입니다. 그래서 단지 23%의 관찰자만이 to notice, 그것을 알아차리게 일으켰는데 그것은 50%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그 50%는 이러한 1970년대에 그들의 가슴팍에 박혀있는 이 유명한 소프트락 가수가 그들 학생들에게 자랑해 보이도록 그 학생들에게 보이게끔 추정된 그 50%보다 훨씬 더 적은 수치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provoking 1, provoke로 바꾸는 게 문제의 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31번. 문법은 옛날 문제나 지금 문제나 거의 비슷하죠? 그죠? 내는 거. 문법이 어디 가겠니? 31번 빈칸이 초반에 있으니까 위에서부터 읽겠습니다. The mathematical models of flocks of birds and schools of fish and swarms of insects that move in unison demonstrate the same point. 자, 어떤 수학적 모델들이래요. 어떤 수학적 모델이냐면 flock of birds, 새떼, schools of fish, 고기떼, swarms of insects, 곤충떼 들의 어떤 수학적인 모델들이죠. 근데 그것들은 뭐냐면 that 관계절입니다. Move in unison, 이렇게 어떤 공동으로 이렇게 합을 이뤄서 같이 떼로 움직이는 것들의 수학적 모델들인 주어입니다. 동사는 demonstrate예요. 거기다 V. That 이하를 보여준다. 거기 that이 생략됐지만 the same point. 같은 것을. 그건 뭐냐면 there's no central control movement of group, but the group manifests a kind of 빈칸 that helps all within it to flee or discourage predators. 중심, 그 움직임을 어떤 좀 조절하는 그 그룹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중심의 컨트롤이 없어. But 그런데 뭐는 있냐면 그룹들이 manifest가 뭐죠? Manifest? Cause입니다. 뭐뭐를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Manifest.
일종의 빈칸을 불러 일으킨다 그냥. 근데 그것은 그 모든 그 안에 있는 그 떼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help to flee. flee가 뭐죠?
지,
자, 달아나는 겁니다. flee. 달아나거나 또는 discourage predators. 포식자들이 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discourage 하도록 돕게 하는 일종의 빈칸을 불러 일으킨다. 누가 이렇게 그 떼들을 이렇게 막 움직이도록 조절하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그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31번은 뭘 물어보는 거냐? 곤충 떼나 아니면은 뭐 물고기 떼나 아니면 어떤 그런 동식물들의 어떤 그 집합체가 있는데 집합체들이 단체로 움직이는 게 있다. 근데 이거를 불러일으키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 물음표에 대한 설명을 계속 해줄 겁니다. 그렇죠? 가봅시다. 건영이.
이 행동들은 개인의 개인적 생물체에서 reside가 뭐예요?
reside가 뭐죠? 이 단어 알지?
저항.
아,
이게 아니네. Resist구나.
이거 뭐야?
거주, 거주, 거주.
거주자.
네.
그럼 이건 뭐야?
거주하다.
거주하다.
살다 거주하다. 근데 여기서는 사는 게 아니겠지. 주어가 행동이니까 있다죠. 그냥 있다. 어디에 있지 않다? 한 개인적인 생물 안에 있지 않다.
개인적
Not A but B지. 그럼 어디 있다 오히려?
오히려 그 그룹의 property 뭐 선호에 있다.
Property가 선호냐? 씨.
재산?
Property가 뭐냐? 재산, 부동산 또는 특성 새끼들아. 특성.
오.
다 까먹지 아주 그냥. 자, 즉 이러한 떼로 움직이는 행동은 개인이 하는 거다 아니면은 단체가 하는 거다? 그건 단체 전체의 특성이다라는 거죠. 어떤 생물 개인 개인의 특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케이? 소지.
네. 어, 새들 무리의 시험? 응? 응?
Deciding bird로 화살표 꾸며준다. 그 다음에 reveal의 동사 체크 해봐.
아, 어디로 날아갈지 결정하는 새들의 flock이, 네.
때에 대한 flock이 떼라고 떼.
아, 떼. 네. 새들의 떼에 대한 시험은 드러낸다.
모임.
그들이 그들이 날아가는 방식, 어? 그들이 움직이는 방식을
왜 그들이 움직이는 방식이야? 주어 동사도 해석해야지.
아, 그들이 이동,
한다. In a way. 방법으로.
하,
That 이하의 방법으로. That 이하 밑줄 치기 준비, 얘들아. 어떤 방법으로?
의도, 모든 새들의 의도가 그,
Account for가 뭐냐?
설명하다.
설명하다.
아,
설명하다, 차지하다죠. 모든 새들의 의도를 설명하는 방법으로 움직인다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 더 중요한 것은
움직임의 방향이 보통 떼에게 최선의 방식, 최선의 선택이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새떼가 10만 마리가 있어, 얘들아. 같이 움직여. 근데 이거를 제일 앞에 있는 새가 여기가 좋아 라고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이거는 모든 새들이 동의해서 글로 가는 거란 얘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건 individual이 아니고 collective라는 거죠. 단체적인 어떤 결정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거에 대한 자세 1번 봅시다. Warning call. 경고예요. 2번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이에요. 3번 도덕적 리더십이에요. 절대적인 권한이에요. 단체 지능이죠. 그죠? 정답이 5번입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 each bird contribute a bit. 각각의 개인적 새들이 약간은 기여를 하지만 the flock's concerted choice, 그 전체 새떼가 내리는 그 결정이 is better than individual birds would be. 한 개인의 새가 내릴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오케이? 정답을 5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하나만 빨리 하고 30번 하면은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40번을 합시다. 요약 구문. 자, 40번 보겠습니다. Advertisers often give us information with 빈칸 precision, but it can be considered as an intention to conceal the lack of 빈칸 of their research. 광고주들은 보통 우리에게 빈칸에 대한 정확성을 가진 정보를 주긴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연구의 빈칸에 대한 부족함을 숨기기 위한 의도로 고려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0번은 광고에 대한 얘기고요. 광고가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정보를 줍니다. 그죠? 이러이러한 정확성을 가진 정보를 줘요. 하지만 이 정보는 사실상 회사가 이거를 숨기기 위한, 숨긴다. 이거를 숨기기 위한 의도를 가진 정보라는 거죠. 이 두 개만 찾아내면 됩니다.
오케이? 어떤 정보, 그다음 회사의 어떤 부분의 부족함을 숨기기 위함인지 보겠습니다. 자, inappropriate precision means giving information or figures to a greater degree of apparent accuracy than suit the context. 부적절한 정확성은 뭘 의미하냐면 정보 또는 어떠한 figure, 여기서 figure는 수치죠, 수치. 인물이 아니고 수치를 to a greater degree of apparent accuracy. Apparent, 아주 분명해 보이는 어떠한 greater degree, 엄청난 정도의 정확성으로 어떠한 정보나 수치를 주는 거다. Than 뭐보다? 그 상황에 맞는 것보다. 그 다음에 은하에 보자. For example.
예로 광고는 자주 설문조사의 결과를 사용한다.
To 뭐 하기 위해서?
입증하기 위해서.
뭐를?
그들의 상품에 대해 그들이 말하는 것.
무엇을 말하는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쓴대요. 자, 형준.
때때로 그들은 그
던다.
선생님 주장한다.
주장한다. 그
그 정확성의 수치를.
정확성의 수치를
Based on이 뭐니?
어,
Not based on이래.
기반하지 않고
근데 reliable이래.
믿을 수 신뢰할 수 증거에 기초하지.
그래, 신뢰할 수 없을 정도로 어디에 기초하지 않고 증거에 기반하지 않는데요. 그죠? 거기 밑줄. Not based on reliably on evidence. 그래서 뭐 하나 봅시다. Go on so.
아, 그래서 만약 회사가
어떤 회사를
washing powder가 뭐예요?
washing powder 뭐 그냥 뭐 세탁 세제 같은 거겠죠. 를 파는 한 회사가
음, 어, 95.45%의 영국 성민의 어?
agree
동의.
뭐를?
다른 다른 것들보다
Washes whiter
이것이 이게 더 하얗게 된다.
된다는 것을 동의한다고 주장을 한다면
한다면 그들의 precision이 뭐예요?
계속 나왔잖아. 정확도.
아, 정확도의 단계는 분명한, 어? 뭐지 이게?
Clearly, 분명히 뭐하다?
분명히
부적절하다는 거죠. 이게 뭔 말이니, 얘들아?
너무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화장품을 팔아요. 어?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쓰시면 얼굴에 여드름 다 없어집니다. 일주일 안에. 그쵸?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증거를 얻을 수조차 없어요. 그쵸? 근데 얘네들이 어떤 거를 끌어들여서 이 사람들이 사게 만들어요?
소비자.
이거를 구매한 사람 중에 90%가 효과를 봤습니다. 라고 과대 광고를 하죠. 그죠? 그럼 사람들이 그거 그런가 보다 하고 산단 말이야. 지금도 그런 거 많잖아. 야, 내가 얼마 전에 너네 그 유튜버 중에 그거 아니야? 호갱구조대라고 알아요?
어, 예.
알아요?
네.
호갱구조대 꼭 구독하세요, 여러분. 호갱구조대가 뭐 하는 애들이냐면 그 사기꾼 새끼들 있잖아. 과대 광고하는 애들. 이런 거 찾아내가지고 고발해주는 유튜버야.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서울대 어떤 나쁜 새끼 하나 있거든? 서울대 나와가지고 본인 명의로 법인을 막 몇십 개 만들어가지고 그 무슨 그 탈모약 이런 거 있잖아. 탈모약, 그다음에 여성 무슨 제품, 그다음에 뭐 애완견 제품 이런 거 있잖아. 다 허대 광고로 막 제품 팔아가지고 막 돈 엄청 버는 새끼인데 그 새끼도 고발했어요. 호갱구조대에서. 거기 나오는데 어떤 약사가 유튜버야. 근데 구독자가 한 10,000명도 안 돼. 근데 갑자기 6개월 동안 비디오가 안 올라오다가 어떤 영상이 올라왔어. 근데 갑자기 거기에 조회수가 막 300만인 거야. 구독자도 별로 없고 한데. 근데 갑자기 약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약사가 옷 입고, 아, 요즘 뭐 탈모 이런 거 약 많이 쓰시죠? 근데 유명한 약이 있어. 미녹시딜이라고 많이 쓰는 거야. 근데 아, 그런 거 효과 별로 없어요. 위험해요. 하면서 천연 한방, 야, 약사 새끼가 천연 한방약을 얘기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어? 근데 그런 걸 얘기하면서 논문에 따르면 했는데 논문 내용을 다 기묘하게 한 단어씩 바꿔놓은 거야.
어.
어. 약사가, 한의사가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 그걸 믿어. 그걸 사. 이게 딱 그 예시거든요. 이게 2016년 자료인데 2024년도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속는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물건 살 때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제품은, 진짜 좋은 제품은 광고를 안 해도 사람들이 알아봐요.
광고를 많이 때리는 제품일수록 많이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 뭘 살 때. 아무튼 그런 내용이야. 그래서 바로 답 고를 수 있죠. 얘네들이 정확성에 대해서 너무 과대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거죠. 뭐를 숨기기 위해서? 신뢰성을 숨기기 위해서. 정답 1번입니다. 오케이? 시간 관계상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석해보시고, 숙제는 요거 노트 해석.
와,
그 다음에 듣기는 오늘 내셨으니까 형준이 다음 시간까지 듣기 꼭 내라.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알겠습니까? 네.
와우.
셋. 근데.